네, 3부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3부는 여기서부터 가는 길, 그 다음에 원트 정도까지 녹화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순검님 어서오세요. 태훈님 어서오세요. 인사하자 늦었죠? 네, 지금 초코 팟이에요. 초코. 초보 코스프레 파티 대부분의 분들이 다 초보 코스프레를 부리다가 하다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한두 분씩 봉인을 해제하고 계세요. 저도 과연 봉인을 해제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문파인이 멋있네요. 삼시세끼는 어떤 새끼야? 저것은 마치 카페에서 만나자고 어느 카페야 다음 카페 이거랑 같은 말인데. 네. 근데 이제 필수캐는 다 깨고 노는 거죠? 하어방 못했네. 하어방도 해야 되는데. 하어방 할 시간까지 계산해서 5시 반쯤에는 끝을 내야겠어요. 끝까지 들고 있는 사람이 승리자입니다.
<laughs> 뭐 크린크린 따로 출근하시거나 이런 거 아니면 시간을 보셔도 좋죠 뭐. 지금까지는 잘 가고 있어요. 공포의 월요일. 두둔 두둔. 다들 심각한가 봐요. 한마디도 안 해요. BJ 남이다님 어서오세요. 지금 진행하고 있는 방송은 초보 코스프레 중이에요.
<clears throat> 권사님 어디 가실 거예요? 네, 그럼 권사님 왼쪽 가시고, 저 오른쪽 가고, 흥룡님이 뒤 가주세요.
크림크림님 고마워요. 별풍선을 30개나? 우와, 고마워요.
네, 그리고 소환사님이 아직 흥룡님 완수 아니시니까 소환사님이 뒤 서브 해주세요. 기공님은 방패역을 하셔야죠. 방패역을 할 줄 아세요? 그러니까 여기 헤딩팟이지. 맵에 보시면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주리아가 있는 쪽이 12시 방향이라고 치면요. 여기 3시 방향 한 번, 3시 방향 하나, 그리고 6시 방향 하나, 9시 방향 하나 이렇게 쫄이 나와요. 쫄이 나오는데 쫄 색깔이 다 달라요. 랜덤인데 초록색이 나올 수도 있고요. 보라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보라색은 기절사람 넣으면 쫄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은 다운 사람 넣으면은 쫄이 없어져요. 쫄이 없어지고 나서 아까처럼 여기 가운데 방패병 6마리가 나와요. 방패병 6마리 죽이면은 방패가 나오겠죠? 그럼 방패 죽고 나서 아까 이루가가 창 같은 거 던졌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창 같은 거 던져요. 그러면은 방패로 다 맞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제가 방패를 던지면은 제가 쓰러지면서 피가 달아요. 지금 이루가 보시면은 피가 12,060만이에요. 뭐라 해야 되지? 하여튼 사람 피로 잡을 수 없는 피죠.
1260만이지.
사람 딜로 잡을 수 없는 피인데,
네. 네.
네. 저거는 방패로 잡아야 돼요. 네. 처음이세요? 기공님? 방패역을 하시는 거? 비탄 자체가 처음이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아니면 옆에 서서 이때 던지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럼 소환사님은 아세요? 방벽을 하는 거? 아, 아세요? 훌륭님 좀만 뒤로. 어그로 튈 것 같아요. 아니요, 그냥 기국님이 방벽을 하세요. 배우러 오신 거니까.
한번 해보실까?
클리어보다는, 네. 제가 3시 방향 가면은 바로 시작할게요. 훌륭님, 지진 격돌이요. 아, 격돌 철벽이요, 격돌 철벽.
제 목소리가 그리워요?
네. <clears throat> 격돌 철벽하고 바로 장악하시면 돼요. 문세 안 오셔도 돼요. 네. 아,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이때 던지시라고. 그럼 그때 던지시면 돼요. 제가 넣어드릴게요.
너무 앞에 계신데? 애든데? 이렇게?
아, 어그로 튀었네.
끄고 내리시네. 안 뜨고 나시네.
효진잉 투님 오셨어요? 반가워요. 오늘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격하시네요. 왜 이렇게 격하신 거예요? 중앙에서 시작 이제 방향 못 잡겠지 뭐. 어디가 뒤고 어디가 앞이야 그럼?
여기요? 아,
빠르게 죽이시고 방패 집으세요. 던지세요.
던지세요.
흥룡님 격돌로 오시면은 안 돼요. 시식이 나오면 얘 일어나요.
아.
나왔어요.
아, 그리고 이거 셀럽 늦게 하면 타이머장 나와요?
이게 여기서 떨어지고 그거 고개를 세 번 먹금해요. 그거 끝나고 방학 끝날 때 한 3초 있다가 또 나온다고 보면 돼요.
던져주세요, 기웅님. 던지세요. 다음 거 방패 제가 던질 테니까 던지는 타이밍 보세요.
장악이에요, 장악, 장악. 역사님 미리 빠지세요. 미리 빠지세요. 아씨, 못했어. 필요 없는데.
보세요, 기웅님. 이렇게 던지시면 돼요. 강하게요.
딜빨로 잡을 수 있을까나? 어떻게 될까나? 입냄새.
아, 어그로 존나 튀네.
응? 금방 티 났나? 위험한데?
못 깨겠다. 다시 보세요, 기웅님.
대충 타이밍 아시겠어요? 괜찮아요. 지금 이게 클리어를 안 해도 돼요. 그냥 배우러 오신 거니까.
드흐흐흐 사망. 네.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상황을 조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지금 상황을 정리를 해보면, 네, 크린크린님 들어가세요. 네. 지금 코니엘님은 본캐가 다른 게 있는데 암살자를 하시는 것 같고, 기호능용님은 역사 장비 다 되고 하는데, 예, 아직 좀 덜 익숙하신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 월양님은 파티를 주로 이끄는 타입. 다 지금 같은 문파분이세요. 시리루스님하고 이제 찬이보기 은하님이,
그러니까 기공님 그 창 12개 다 던지고 나서 마음속으로 3초 세시고 그런 다음에 방패 던지시면 편해요.
찬이보기 은하님이 이제 초행이시고요. 시리루스님은 초행은 아니신 것 같은데 센스는 있으신데 상황이 잘 안 풀리네요. 지금 현재는 그런 상황이에요. 수리를 좀 해야 되고 스킬을 좀 바꿔야 되겠네요. 할 게 많아졌어요. 무기를 수리하고 고양이를 뽑고 스킬 중에 어그를 안 잡을 건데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있나? 아직 한 시간 좀 안 남았으니까.
카운트 넣어드릴게요. 공룡님 격돌 하시고 바로 철벽 하시면 돼요.
저는 집에서 해요.
아, 미치.
그럭저럭 끝내요, 파티가. 잘.
1, 2, 3.
이거 안 돼요? 어,
던지질 않아. 던져주셔야 되는데 왜 안 던지시지?
아,
네, 상황 전개상 어쩔 수 없이 끊었습니다. 수줍게 날아가서 부끄러운 마음을 펼쳐냈군요. 저 전기장판이야말로 바로 이루가의 수줍은 마음, 내 마음을 보여줘, 이런 거.
던지세요.
드디어 기공사님이 어그로를 잡혔습니다.
그냥 소환사님이 방벽을 해주세요. 이제 한 번 안 던진 사람은 안 던지거든요.
스티커 고마워요, 종이님.
어글 먹으라 하더니 먼저 던지네요. 어글 주신다면서 어떻게 된 거야? 4번이네요, 제가. 딱 깨겠네요.
방패 늦게 던져도 타임 어택 들어와요.
네, 뭐 이렇게 해서 2라운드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이것까지가 3부 되겠습니다. 3부 마치겠습니다.